네, 땅땅아지매입니다. 예, 제가 초지대교를 건너서 여기로 들어오는데요. 한 2, 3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등사 뒤쪽 편에 있는 곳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 길로 들어가면요, 동막해수욕장 나오는 길로 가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별로 그렇게 강화도에서도 안으로 쭉 들어가는 그런 쪽이 아닙니다. 예, 바로 입구에 있습니다. 예. 예, 나온 게 근린주택이거든요. 예, 그 근린주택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주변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길로 해서 초입입니다. 이 길로 해서 이제 강화도로 이 길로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네, 지금 보이는 이것 같아요. 오른쪽에 있는 이거입니다. 여기가요, 인천 강화군 길상면 선두리 655번지입니다. 물건은요, 근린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이 199.95니까 한 200평 정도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건물 면적이 83평입니다. 예. 이렇게 끝이 이렇게 생겼고요. 앞에 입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앞에 주차 대수는 한 14대 정도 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예, 앞에 이렇게 데크가 돼 있고요. 예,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네, 앞에서 바라본 모양입니다. 예, 땅은 이렇게 생겼고요. 예, 개가 있어서 가까이 가보지를 못하겠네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여기가요, 선두리 655번지가 199.65평인데, 1층 점포가요, 59평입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예, 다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요. 전체 면적이 59평이고요. 2층 주택이 저 위에 보이는 저게 19평입니다. 예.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주차 공간은 꽤 있습니다. 예. 이 평수 치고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강화도로 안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게 마니산도 가고요. 이 길로 동막해수욕장, 그리고 강변로로 해서 예, 이렇게 많이 다닙니다. 초입입니다. 강화도. 그리고 계단이요 4.72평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목록 1, 2는 도로에 접하고 있고요. 요렇게 예. 그리고 목록 1의 대지 및 마당 또는 주차장이고요. 목록 1의 1층은 영업소 카페이나 현재는 공실입니다. 이렇게 예, 뒤쪽 부분에서 찍는 겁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땅의 경계선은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저기 1층 뒷문 카페로 나와서 2층 철제 계단을 해서 2층 주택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가요, 인천광역시 강화군 길상면 강화로얄 워터파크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데, 예, 전등사도 여기서 가깝습니다. 예, 인근 일대는 임야 및 농경지와 단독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고요. 예, 본건까지 차량은요, 자차로 다니셔야 되고, 시내버스는 있긴 하지만 그렇게 예, 대중교통이 원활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체로 사다리형의 평지로 근린생활시설 및 단독주택의 부지로 이용 중이고요. 본건 남측으로 공도에 접합니다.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또 문화재 유존지역이라고 돼 있네요. 그러니까 건설공사 시에 문화재 보호에 의한 문화재 관련 인허가 사항을 확인해야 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철골조, 경량 철골조 지붕 2층이고요. 저기. 예, 뒤쪽 부분은 요렇게 생겼고요. 예, 산 밑에 있는 곳이라서 이렇게 약간 물이 흘러내려갈 수 있도록 배수로인 것 같아요. 땅이, 예, 저기 건물이 지어진 데는 땅이 약간 돋아져서 예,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가요, 경량철골 지붕 2층이고요. 그 다음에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서 외벽이 미장 벽돌 및 샌드위치 판넬 마감이고요. 그리고 강화유리 창호입니다. 1층이 점포셋 원더월 커피점 등이 있고요. 2층이 주택인데 위생 및 급배수 설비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커피숍 했던 것이니까 그런 것은 잘 돼 있겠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